안녕하세요. 4월 28일부터 시작하는 코스트코 할인 정보 안내드릴게요. 먼저 4월 28일부터 5월 4일까지 진행하는 식품 할인 정보입니다. 고당도 참외 5kg 3,700원 할인해 38,290원, 제주 카라향 5kg 3,500원 할인해 37,490원, 아보카도 12입 3,500원 할인해 29,990원, 대저토마토 5kg 4,000원 할인해 34,490원, 블루베리 100g 10팩 4,000원 할인해 51,900원, 칵테일 토마토 4kg 3,500원 할인해 23,990원입니다. 다음은 4월 28일부터 5월 11일까지 진행하는 식품 할인 안내입니다. 솔리몬 squeezed 레몬주스 1리터 2병 1,500원 할인해 8,490원, 햇반 2,000 쌀밥 18개 5,000원 할인해 17,790원, CJ 햇반 쌀눈 가득 쌀밥 18개 5,000원 할인해 16,490원, CJ 햇반 발아현미밥 18개 4,000원 할인해 18,490원, 비비고 왕교자 2개 4,000원 할인해 27,990원, 종근당 건강 락토핏 플러스 듀얼 바이오틱스 5,100원 할인해 30,390원, 햇반 8호 통 곡물밥 3,000원 할인해 22,990원, 로트백센 이뮨 플러스 11 바이탈 미니 24병 6,000원 할인해 34,990원, 한미양행 콘드로이친 1200 6,000원 할인해 24,990원, 정관장 홍삼정 현 7,500원 할인해 30,490원, 햇반 렌틸콩 현미밥 3,000원 할인해 22,990원, 엔젯 오리진 하이큐 포스파티딜세린 진코 7,000원 할인해 27,990원, 햇반 서리태 흑미밥 18개 4,500원 할인해 19,990원, 해찬들 100% 우리쌀 태양초 고추장 1.2kg 2개 4,800원 할인해 17,990원, 고메 소바바 양념 순살 1.1kg 2개 4,000원 할인해 34,990원, 고메 소바바 소이허니 순살 1.1kg 2개 5,500원 할인해 34,490원, CJ 비비고 진국 육수 소고기 양지 10개 5,500원 할인해 17,490원, CJ 비비고 갈비탕 6개 6,000원 할인해 29,990원, CJ 비비고 한우 사골곰탕 18개 5,000원 할인해 26,990원, 해찬들 구수한 가정식 집된장 3.15kg 2,700원 할인해 11,990원, CJ 햇반 전복 내장죽 7개 7,000원 할인해 20,990원, RTG 울트라 오메가3 6,500원 할인해 26,490원, 비비고 김치볶음 10개 3,300원 할인해 19,990원, 매일 바이오 그릭 요거트 6개 3,300원 할인해 18,690원, 트루블루 프로폴리스 포르테 7,200원 할인해 29,790원, 백설 프락토 올리고당 1.2kg 4개 3,600원 할인해 15,990원, 세노비스 코엔자임 Q10 6,000원 할인해 25,990원, BNR17 다이어트 유산균 BNR 넥스 18,000원 할인해 82,900원, 비비고 수제 깻잎만두 1.6kg 2개 3,500원 할인해 29,490원, 내추럴라이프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NK 5,000원 할인해 21,990원, CJ 햇반 소프티밀 소고기죽 7개 6,800원 할인해 16,990원. CJ 햇반 소프티밀 단호박죽 7개 6,800원 할인해 16,990원. 태국 마하차녹 망고 3.6kg 3,000원 할인해 26,990원. 고메 핫도그 크리스피 2개 4,000원 할인해 27,490원. CJ 비비고 소고기 장터국 6개 2,500원 할인해 19,990원. 데체코 아브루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750ml 2개 7,000원 할인해 49,900원. 셀렉스 프로틴 드링크 오리지널 30호 5,000원 할인해 16,990원. CJ 리턴업 아이시안 루테인 지아잔틴 6,000원 할인해 24,990원. 데체코 바질 페스토 3개 2,000원 할인해 14,790원. 비타아임 발포 비타민 10개 4,000원 할인해 20,490원입니다. 다음은 4월 28일부터 5월 11일까지 진행하는 비식품 할인 정보입니다. 깨끗한 나라 초갱감 로얄 화이트 화장지 2팩 8,000원 할인해 39,990원. 브리타 막스트라 피로필터 6개 7,000원 할인해 34,990원. 깨끗한 나라 순수 프리미엄 슈퍼롱 2팩 8,000원 할인해 38,990원. 휠라 골프 남성 반팔 폴로티 6,000원 할인해 23,990원. 크리넥스 소프트 터치 티슈 8개 2팩 8,000원 할인해 32,990원. 깨끗한 나라 뽑아 쓰는 대나무 키친타월 6개 3팩 4,000원 할인해 23,990원. AHC 세이프온 시카 카밍 선쿠션 5,400원 할인해 23,090원. 컬럼비아 여성 카고 반바지 4,000원 할인해 25,990원. 도르코 페이스4 휴대용 사중날 면도기 30개 5,000원 할인해 17,490원. 네파 여성 아노락 후드 재킷 5,000원 할인해 29,990원. 골 스튜디오 남성 스트레치 파라슈트 팬츠 10,000원 할인해 26,990원. 커클랜드 시그니처 다용도 타월 324장 20,000원 할인해 184,900원. 닥터지 그린 마일드업 선크림 5,500원 할인해 22,990원. 라페어 인견 나연 팬티 5매 3,000원 할인해 13,990원입니다. 이상 4월 28일부터 진행하는 4월 마지막 주 코스트코 할인 정보였습니다. 영상 참고하셔서 이번 주에도 즐거운 쇼핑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